자, 이번에는 float 속성에 대해서 보도록 할 건데요. float이라는 것은 부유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어요. 지금 여기 서울시청 홈페이지를 보면 어디 갔니? 서울시청을 보면 자, 주요 서비스가 여기에 있고요. 우리는 지금 현재 마크업 한 걸 잠깐 여기 또 볼게요. 같이 볼게요. 요렇게 있습니다. 자, 주요 서비스가 여기에 있고 전체 누리집이 오른쪽으로 배치가 되고 있어요. 전체 누리집이 위로 올라와야지 됩니다. 위로 올라와야 돼요. 근데 float이라는 요소는 값은 뭐가 있어요? float의 값은 땡땡 left하고 라이트하고 줄 수 있는 속성의 값은 none, 요렇게 요 세 가지예요. float은 left 아니면 라이트 아니면 none만 넣을 수 있습니다. float이라는 것은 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왼쪽 아니면 오른쪽으로만 갈 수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주요 서비스 이렇게 있고 전체 누리집 얘한테 float 오른쪽에 나오잖아요. 얘가요. 그쵸? float left 또는 float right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float right 넣어주면 이 상황에서 여기로 여기로 자리를 잡게 되는 거예요. float right 하게 되면, 아, 여기가 아니라 요 정도의 자리를 잡겠죠. 음, float right 하게 되면 오른쪽 끝에 자리를 잡습니다. 근데 우리는 모양이 어떻게 나와야 돼요? 주요 서비스 옆에 전체 누리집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 이럴 경우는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일단 첫 번째, 천, 전체 누리집을 위로 올려야 되니까 우리가 배운 거 포지션 배웠잖아요. 그렇죠? 포지션이라는 속성은 우리가 어, 여러분들 어, 포스트잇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원하는데 아무데나 갖다가 붙여 넣을 수 있는 게 포지션 스티커고요. float은 여기 왼쪽 아니면 오른쪽으로만 갈 수 있어요. 그렇다면 전체 누리집이 위로 올라가서 요 자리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얘는 우리가 자리 잡을 때 포지션으로도 넣을 수 있겠죠. 그럼 자리를 잡으러 갈 건데 이 현재 갖고 있는 이 자리를 맡아놓고 가야 될까요? 버리고 가도 될까요? 굳이 맡을 이유가 없죠. 굳이 맡을 이유가 없어요. 그럼 버리고 가면 돼요. 그럴 경우에는 position absolute를 해서 자리를 잡아주면 됩니다. position absolute를 해서 올라갈 거야. 나는 이 자리 버리고 이사 갈 거야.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사를 보내주고요. 자, 위치값, 좌표값을 입력을 해야 되죠. 왼쪽으로부터 얼만큼, 이만큼 떨어진 자리, 위에서 얼만큼, 얼만큼 떨어진 자리, 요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좌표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방법은 포지션으로 해서 위로 올리는 방법 요렇게 있고요. 주요 서비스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자, 주요 서비스 자체를 붕 띄워버리는 거죠. float left 이렇게 넣어요. 그러면 전체 누리집 얘가 어떻게 돼요? 어, 자리, 저기 자리가 비었구나. 붕 떴으니까요. 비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전체 누리집은 어디에 있어요? 현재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근데 얘가 여기 좀 옆으로 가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전체 누리집한테 float left를 다시 주는 거죠. left를 줍니다. 그럼 여기가 딱 달라붙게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달라붙게 들어가요. 근데 여기 사이가 여백이 좀 있어. 그러면 어떻게 주면 돼요? 전체 누리집 또는 주요 서비스에게 오른쪽으로 여백 또는 왼쪽으로 여백 요렇게 주면 자리를 잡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동시에 블록 레벨 요소의 넓이가 지금 요만큼 오백 픽셀을 우리가 섹션에다가 주었기 때문에 어, 블록 레벨 요소의 넓이가 현재 오백인데요. 어떻게 될까요? 주요 서비스에 float이라는 속성을 주게 되면, 블록 레벨 요소에 float이라는 속성을 주게 되면 넓이는 자동적으로 자동적으로 나의 크기만큼, content 크기만큼 쪼그라들게 돼 있어요. 쪼그라들게 되고요. 그래서 옆에 친구가 올 수 있게 준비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쪼그라들지 않으면 float left를 줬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오백 픽셀을 가지고 있다면 얘가 올라올 수가 없겠죠. 자리가 없으니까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float을 주게 되면 블록 레벨 요소의 넓이가 나의 content 크기만큼 줄어든다. 나의 content 크기만큼 줄어든다. 요거가 어, 기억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올라오게 되고 얘만 올라오게 아니라 다른 요소들도 다 올라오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못 올라오게 하기 위해서 다른 요소에게 무엇을 clear라는 속성을 줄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보면 자, 에이치 투죠. 에이치 투에다가 에이치 투에다가 float left를 줄 거예요. 에이치 투에다가 float left를 주겠습니다. 자, float 속성을 계속 보겠습니다. 에이치 투에다가요. 우리가 아까 전에 float left를 넣었어요. float left를 넣었더니 아래에 있었던 P가 위로 올라온 상황인 거죠. 위로 올라왔습니다. 근데 만약에 P를 못 올라오게 하려면 어떻게 한다? 자, 지금 여기서 우리가 flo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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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져 있는 요소에 어, 아래에 있는 그 요소, 형제 요소가 어, 지금 위로 침범을 한 상태인데 어, 얘는 float를 했지만 P는 안 올라가고 싶은 상황인 거예요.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하면 돼요? 저 부모가 같거든요. 이렇게 부모가 같을 경우에는 이 부모 요소에다가 height를 준다고 해서 height나 overflow, 뭐 auto 뭐 이런 걸 준다고 해서 안 올라오지 않습니다. overflow auto 했지만 올라와 있는 거 똑같이 어, 되어져 있는 상태인 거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뭐 height를 준다. 뭐 삼천 픽셀, 뭐 아, 오백 픽셀, 부모의 높이 오백 픽셀을 준다 라고 했을 때 이렇게 부모에도 높이를 줬지만 결론은 얘는 아직까지는 올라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져 있는 상황에서는 아, 올라가기 싫은 요소에게 어, clear both라는 것을 넣어주는 방법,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부모와 같은데 자식 요소, 어떤 요소가 안 올라오게 하는 방법은 요거 하나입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 누리집이 안 올라오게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우리 이제 서울시청, 서울시, 서울시 사이트의 전체 누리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른쪽으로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쟤는 이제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러려면 얘한테 어, 오른쪽이지만 사실상 오른쪽이 아닙니다. 이 화면 여기 안에서 어, 요만큼의 거리를 두고 떨어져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float left를 줘야지 되겠죠. 그래서 왼쪽입니다. float left. 요렇게 넣어주게 되면 이제 전체 누리집도 요렇게 옆으로 올라오게 되는데, 어? 아, 제목이 있구나. 제목이 뭐죠? 어, 요거구나. 요거 지울게요. 요거 지워주고요. float left를 넣어줍니다. 근데 전체 누리집에 float left 넣었는데, 자, 못 올라가고 있어요. 그쵸? 왜 못 올라갔을까요? 못 올라간 이유는 사이즈 때문에 못 올라갔어요. 지금 현재 못 올라갔어요. 못 올라간 이유는 지금 보세요. 자, 이거는 지금 봐. 에이치투에 float left를 했어요. 주요 서비스가 에이치투이고요. 전체 누리집 P가 float left, 얘가 P인데 못 올라갔어요. 이렇게 못 올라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못 올라갔어요. 못 올라가는 이유는, 자, 원래는 붕 뜬 상태예요. 지금 현재. 전체 누리집은 붕 떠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공서비스 예약이 위로 올라가 있죠. 공공서비스 예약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치투에 float left 되어져 있는 상태이고 전체 누리집에도 float left가 되어져 있는 상태인데 못 올라간 이유는 얘한테 지금 width가 오백 픽셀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못 올라간 거예요. 왜냐면 얘가 지금 요거가 있잖아요. 그쵸? 그럼 오백 픽셀이 들어가려면 자리가 좁잖아요. 부모의 크기는 이만큼인데. 그렇게 자리가 없어서 못 간 겁니다. 그래서 요걸 지워주면 이걸 지워주게 되면 올라갔죠. 어, 올라가게 되었고 주요 서비스 전체 누리집 요렇게 자리를 어, 잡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어, 요 모양이 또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여기 보면은 어, 마진이 있고 패딩이 있어요. 마진 때문에 어, 원래 float float float을 주게 되면 일렬로 이렇게 float left float left 이렇게 나와요. 띄어쓰기 없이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지금 화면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 이유는 여기에 마진이 있기 때문에 이십 픽셀 여기에 마진이 들어간 거예요. 아래쪽에도 마진이 이십 픽셀이 드-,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이라서 모양이 이렇게 보이고 있는 거고, 그다음에 여기 위에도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이 여백이 있어요. 그쵸? 요거는 패딩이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에 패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만큼의 여백이 있는 거예요. 얘네들 다 지워주면, 다 지워주면 이제 보시다시피 요렇게 자기 크기만큼으로 주요 서비스 전체 누리집. 어, 글자 크기 왜 달라요? 주요 서비스는 에이치 투이고, 어, 서비스는 P죠. 어, 에이치 투의 글자 크기는 기본이 삼십이 픽셀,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P의 글자 크기는 기본이 십육 픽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글자 크기 다르게 나와져 있는 거고요. 블록 레벨 요소인데 불구하고 어떻게 됐어요? 사이즈가 쪼그라들었다. width가 쪼그라들었다. 쪼그라들어야지 옆에 친구가 나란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쪼그라들었다라는 거 볼 수 있고요. 공공서비스 예약 얘네들은 지금 보다시피 이만큼 나와 있지만 사실은 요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공공서비스 예약은 어떻게 해야 돼요? 내려가야죠. 여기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얘네들은 올라오지 말아라 라고 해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 자, 못 올라오게 해야 돼요. 근데 섹션 안에 에이치 투, P, 지금 유엘이 올라온 거거든요. 에이치 투에 float left를 했고 P에도 float left를 한 상태예요. 그리고 유엘이 지금 요 자리로 올라온 상황이에요. 근데 부모는 어때요? 우리의 부모는 섹션으로 갔죠. 에이치 투와 P와 유엘은 모두 형제 관계예요. 그런 상황에서 섹션에다가 내가 height를 주자, 애프터를 하자 소용이 없습니다. 같은 부모를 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올라가지 말아야 되는 유엘 자체가, 자, 너네들 나를, 너네들이 올라가서 내가 땡겨 올라가졌는데 나는 안 올라갈 거야. 요렇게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에게? 유엘에다가 줍니다. 유엘에다가 나는 안 올라갈 거야. Clear both. 이렇게 어, 넣어주게 되면 얘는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공공서비스 예약 안 올라갔죠. 어, 이렇게 자리를 잡을 수 있게 됐고, 주요 서비스 전체 누리집, 공공서비스 예약 이렇게 잘 맞춰졌어요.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보시면 여기 안에서 자, 공공서비스 예약이 자, 여기 왼쪽 float left, float left, float left, float left, float left 이렇게 줘야 되겠죠. 그쵸? 자, 얘네들은 모두 다 누구예요? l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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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 자, 얘까지 모두 해서 엘아이들이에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ul 안에 있는 첫 번째 li float left를 해라. 두 번째 li float left를 해라. 세 번째 li float left를 해라. 네 번째 li float left를 해라. 해도 되지만 너무 힘들지, 그치? 말하기도 힘들 정도니까. 어, 이렇게 똑같은 애한테 똑같은 명령을 내릴 때는 어떻게 해요? 어, 유엘의 자식인 모든 엘아이들은 가로 배치하자 이렇게 넣는 거예요. 엘아이를 넣으면 엘아이의 float left, float left를 하게 되면 왼쪽부터 순서대로 첫 번째 엘아이가 첫 번째 엘아이가 여기에 나오게 되고요. 그러면 두 번째 엘아이가 원래 여기 있었다가 요 위로 올라오게 되, 되고요. 그 자리에서 float left 하게 되면 내가 어 가보자 해서 봤더니 첫 번째 엘아이가 여기 있으니 두 번째 엘아이는 두 번째 여기 딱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되고요. 그러면 세 번째 엘아이도 여기쯤에 있겠죠. 밑에 깔려 있어요. 그러다가 여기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붙어서 점점 점점 이렇게 이렇게 어, 나올 수 있게 됩니다. Float left, float left, float left, float left를 하게 되면 이런 모양으로 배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엘아이에다가 엘아이에다가 자, float left 요렇게 넣어주게 되면 이제 모양이 요렇게 되는 거죠. 어, 얘네들 왜 내려갔어요? 그쵸? 얘네들이 내려간 이유는 부모의 사이즈가 오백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리가 좁아. 우리는 사실은 얘네들이 다, 이 얘네들이 모두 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배치가 돼야 되는데 자리가, 지금 자리가 부모의 사이즈가 오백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오백 픽셀 안에서 나올 수 있는 만큼만 나오고 그 다음 요소부터는 줄바꿈 돼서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어, 여기 색깔을 보니까 요런 powder blue 색깔이 없어졌고요. 다음에 여기 peach purple 색깔도 없어졌어요. 그쵸? 지금 보이는 색깔은 어, 누구, 누구만 보여요? 지금요? 요 색깔, span 색깔만 지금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Span, 그러면 아, 이 peach, peach purple는 엘아이들이니까 여기랑 같이 가려져서 안 보이는 거일 거고요. Peach purple 색깔 한번 빼볼게요. Peach purple 색깔 빼보면, 아니 peach purple가 아니라 span의 색깔 빼보면 요렇게 지금 이 plum 색깔이 나오게 됐고요. Plum 색깔도 한번 빼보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지금 peach purple 색깔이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Peach purple 색깔을 뺀, 빼면 그러면 powder blue가 나올까요? 안 나오죠. 자, peach purple 색깔까지만 나옵니다. 이유는 얘는 엘아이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고, 지금 그럼 지금 유엘의 높이는 어떻게 됐을까요? 현재 유엘의 높이는 없죠. 왜? 엘아이들이 모두 float이 됐잖아. 유엘의 자식인 엘아이들이 모두 flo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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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oat이 돼버리면, 붕붕붕 떠버리면 부모는 어, 내 자식이 하나도 안 남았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도 안 남았네. 자, 이렇게 되어져 있는 상태이고, 그럼 제가 여기 UL 바깥에다가 또 새로운 태그를 하나 넣어 볼게요. 에이치 포 제목 이렇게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제목이라는 애가 위로 올라왔죠. 올라왔고요. 여기 노란 색깔 배경이 갑자기 생겼어요. 노란 색깔 배경은 뭐였어요? 서비스의 색깔이었습니다. 자, 없어졌었던 이유는 서비스의 자식인 에이치 투 float left 했고요. U, P도 float left 했고요. 유엘은 clear both를 하기는 했는데 유엘의 자식들이 float left 됨으로 인해서 유엘의 높이가 영이 된 거죠. 그러면 결론은 엘아이들도 없어져서 유엘의 높이가 영이 되었고 P도 높이가 영이 되었고 에이치 투도 없어졌으니까 영이 된 거죠. 그래서 서비스에는 높이가 영이 된 상태였었어. 근데 내가 에이치 쓰리를 하나 만들었잖아. 그렇기 때문에 유엘에다가 clear both를 했고 그다음 에이치 쓰리는 어떻게 된 거예요? 어, 에이치 쓰리가 밑에 있으니 유엘이, 유엘에서 지금 clear both를 해버렸잖아요. 나는 안 올라갈게 하고 에이치 쓰리가 있었기 때문에 얘가 여기까지 올라가지 않고 요 정도 자리를 잡고 있는 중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노란 색깔이 이만큼 나오게 됐고요. 그런데 유엘의 높이는 그래도 없죠. 유엘에다가는 지금 powder blue 색깔이 보이지 않고 있어요. 그럼 나는 유엘에다가도 높이를 좀 만들고 싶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주면 돼요? 유엘에다가 높이를 주면 되겠죠. Height, height 예를 들어서 삼백 요렇게 넣어주게 되면 유엘의 높이가 만들어지게 되고 제목은 어떻게 해요? 못 올라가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이게 되- 가능한 이유는 자, 엘아이의 부모와 엘아이의 부모가 이렇게 있었어요. 엘아이들이 있고 엘아이들이 있고 이거죠. 이 안에 있는 엘아이들은 float left가 되어져 있는 상태였고요. 유엘은 지금 높이가 빵이 된 상태여서 제목이 이 자리를 침범해서 올라왔었었는데 내가 유엘에다가 높이를 주었죠. Height를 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엘아이의 부모가 누구야? 유엘이잖아. 그쵸? 부모가 달라요. 섹션의 에이치포의 부모는 섹션, 유엘의 부모도 섹션, 엘아이의 부모는 유엘이에요. 그래서 엘아이에다가 float left를 주었기 때문에 얘네 부모한테 height를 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포는 위로 올라오지 못하게 되었다. 요거죠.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내가 에이치포 요거다가 유엘에다가 height를 주는 게 아니라 에이치포에다가 마찬가지로 나는 안 올라갈래 할 수 있겠죠. Clear both 요렇게 해버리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안 올라갔죠? 안 올라갔죠. 아까 전에 요 자리에 있었잖아요. 그쵸? 안 올라갔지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유엘의 배경 색깔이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죠. 유엘의 배경 색깔이 안 들어가는 이유는 유엘의 높이가 빵이기 때문에 안 된 거예요. 보세요. 에프십이 눌러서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있고요. 얘네들의 부모인 유엘에 가보면 높이는 영이다. 왜? 엘아이들한테 무엇을? 엘아이들한테 float left를 넣었기 때문에 자식 요소가 유엘의 자식 요소인 엘아이가 모두 flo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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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서 높이가 영이 되어서 결론은 밑에 있는 제목이 위로 올라오게 되었는데 내가 누구에게 에이치포 나에게 아, 나는 저 자리로 안 가고 싶어 라고 해서 내가 안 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못 올라 안 올라간 거죠. 못 올라간 게 아니라 안 올라간 겁니다. 얘는 안 올라간 거가 되는 거고요. 다음에 서비스 유엘에다가 내가 높이를 준다. 그럼 이렇게 높이를 주는 방법이 height를 주는 방법도 있었고 유엘에다가 막내 자식을 만드는 방법도 있었죠. 막내 자식이에요. 막내 자식에다가 아니면 이렇게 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올라가고 있는데 엘아이한테 float left를 넣었어. 근데 나는 막내인 엘아이한테는 float을 안 할 거야. LI 중에서 last last child에다가는 float을 안 하겠다. None 이렇게 넣어주면 float을 안 하겠다라는 거죠. 아까 left 방법이 있고 right가 있고 또 하나는 none이다 라고 했어요. 자, 나는 막내인데 float을 안 할 거야 라고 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 막내인데 float을 안 했어요. 그럼 지금 얘는 어떻게 됐을까요? 유엘에 유엘의 높이가 있을까요? 유엘의 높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유엘의 높이 백십이. 유엘의 높이가 백십이가 있어요. 우리가 여기다 뭐 한 거 있나? 유엘에다가 유엘에다가 clear both 이거는 높이랑 상관없는 거고요. 얘는 안 올라가기 위해서 한 거지 높이를 넣기 위해서 한 게 아니었어요. 유엘에 이렇게 있고 막내 자식의 float none을 넣어줌으로 인해서 얘가 여기에 있는 거죠. 자리를 맡아놓은 상태죠. 그러니까 제목이 어떻게 해요? 올라올 수가 없게 된 거죠.
그래서 after를 넣는다라는 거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막내가 만들어져서 그 막내가 안 올라갔구나. 그럼 부모는 그 막내가 있는 자리에서 높이가 유지가 되는 거죠. 실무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 어 그냥 어 아 그냥 잘 모르겠으면 아, 이렇게 엘아이가 있으면 엘아이가 있으면 우리가 이제 이거를 초기화 코드를 할 때 이걸 하잖아요. class clear 하고 after 요거 하잖아요. 그쵸? content display block clear both 이렇게 만들잖아요. 이건 무슨 의미예요? After라는 것은 inline 요소예요. Inline 요소는 원래 자리를 차지하지 않잖아요. 자기 크기만큼만 자리를 차지하지 백 퍼센트 자리를 차지하는 게 아니란 말이지. 그래서 inline 요소에다가 block level 요소로 성질을 바꾸고 나는 안 올라갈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UL 안에서 있는 엘아이들 중에서 모두 float left를 하게 되면 flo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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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되면 유엘의 높이가 빵이 되는데 막내 자식을 하나 만드는 거야. 막내 자식을 하나 만들어서 이 막내가 안 올라갈게 clear both 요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유엘의 높이가 자동으로 이 엘아이의 크기만큼 자동으로 설정돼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가상 요소를 만들어서 자리를 맡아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가끔 보면 주차장 빌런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주차장에 박스 갖다 놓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자리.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주차장에다 자리를 맡아놨어. 박스를 갖다 놨어. 그러면 사람들이 어 그걸 만지면 안 되잖아. 그치? 무슨 재물 손괴 뭐 이런 거 걸린다면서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그 자리에는 주차를 안 하죠. 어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그 자리에 못 들어가는 거지. 못 올라가는 거지. 그렇게 만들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내가 이 엘아이의 높이를 유지하는 방법이 헷갈리는 사람들은 그냥 float left를 주는 부모 요소에다가 그냥 자동으로 클래스를 clear 이렇게 만드세요. Clear를 만들면 요 속성이거든요. 어, 근데 이 clear라는 거를 어떤 회사에서는 clear fix 이, 이거를 이제 자리를 맡는다라고 해서 clear fix라는 클래스를 쓰는 회사도 있고 저처럼 clear를 쓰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는 그건 회사에 가셔서 뭐, 아, 우리 회사에 보니까 clear fix 쓰고 있네. 그럼 여러분 그냥 clear fix로 만드시면 되는 거고, 어, 뭐 만들어져 있는 거 주면 그냥 clear fix로 쓰시면 되겠죠. 어, 써서 그냥 쓰시고, 아, 그런 게 없어. 우리한테는 매뉴얼을 안 줬어. 나한테는. 주는 사람이 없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가 clear fix가 써졌으면 여기도 clear fix 이렇게 쓰면 되겠죠. Clear fix를 검색을 하시면 몇 개 나와요. Clear fix CSS 네 가지 방법 이렇게 나오잖아요. Clear fix란 clear fix란 어떻게 설명을 잘 해놨나 볼까요? 자, float으로 인해서 아래와 같이 영역이 깨져버리는 현상이 발생을 했을 때 그, 어, 결론은 height 값이 사라져서 영역이 깨진다면 어, overflow hidden을 사용해서 영역을 잡을 수 있지만 이것은 불안정하다. 그래서 어, float을 사용한 상위 부모 박스에다가 clear pix를 설정을 하면 float으로 인하여 영역이 깨지는 현상을 방지하게 된다. 어, clear pix는 영역을 잡아주기 위한 CSS 속성이다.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그래서 clear pix, before, clear pix, after 이렇게 넣어서 block, content, 어, 여기 line height로 넣어놨네요. 이렇게 넣고 어, clear pix after에는 clear both 이렇게 적어 주었고요. 줌 일 이거는 사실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얘는 옛날 인터넷 익스플로러 어, 그거 잘 적용 안 됐을 때 사용했었던 어, 이 뭐랄까 그런 코드였기 때문에 줌은 어, 기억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 써있죠? 어, 사용할 필요가 없음 이렇게 어, 있으니 요거를 참고해서 하셔도 되고요. 네 가지 방법 있어요. float을 clear하는 네 가지 방법 이렇게 나와 있는데 첫 번째, 자, 여기 설명 다시 나와 있네요. 자, clear 씨에스에스 float과 clear pix를 둘을 함께 알아야지 같이 쓸 수 있다. 자, 어떤 사람이 써놨는데요. Float은 뜨다라는 의미이다. Element에 어, 뜨는 속성을 줘서 배치할 수 있는 방법이다. Left 또는 right를 사용해서 해당 위치에 자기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떠 있게 된다. 디스플레이 속성과 함께 쓰면 디스플레이 속성은 무시가 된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어떤 요소에 float left를 넣었는데 어, 디스플레이 뭐 display inline, display 뭐, 뭐 이런 것들, 뭐 블록 이런 거 속성을 넣었을 때 그게 무시가 된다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width height 설정이 가능하다. Inline 요소에 float left를 넣었어. 원래 inline 요소는 width height를 줄 수가 없잖아. Padding top 줄 수 없잖아. 그치? 그런데 inline 요소에 float을 주게 되면 width height를 설정을 줄 수 있게 되고요. 블록 레벨 요소에 float을 주게 되면 inline 요소처럼 사이즈가 자동으로 content 크기만큼으로 줄어듭니다. 마찬가지로 포지션을 줘도 마찬가지예요. 포지션을 줘도 inline 요소에 포지션을 주면 inline 요소에 사이즈를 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content float으로 content를 띄우면 다음 내용은 빈자리를 채우려고 올라오게 된다. 그래서 브라우저의 오류로 생겨난 거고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clear pix는 일종의 버그 해결 방법이다. 어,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 권장하는 방법은 첫 번째 after이다. 어, 가상 선택자는 가상 클래스 요소가 있는데 어, 가상 클래스는 뭐 pseudo class이고 뭐 이런 게 있고 가상 요소는 이런 게 있다. 우리가 이제 가상 요소를 이용을 해서 넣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float에 대한 속성을 어, 다 보았습니다.